안녕하세요, 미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 업데이트된 정예던전 공허의 유적과 난쟁이 비밀통로 구 단계에서 골드와 경험치 수급 체크, 그리고 방치 모드로 진입했을 때 효율면에 있어서도 괜찮을지 엿보는 영상입니다. 기존에 가장 최고층이었던 팔 단계와 구 단계 수급량 비교를 위해서 육 분씩 절전 모드로 체크해 볼게요. 구 단계 먼저 진입하겠습니다. 맵 자체는 팔 단계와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고 한 시 방향 위치에서 체크해 볼게요. 경험치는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사이, 육 분에 백사십만 골드 정도 됐습니다. 다음은 팔 단계로 가서 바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구 단계와 같은 자리에서 체크해 볼게요. 경험치는 오십사에서 오십팔만 사이, 골드는 이천구백에서 삼천. 절전 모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벌써 눈에 띄게 구 단계에서의 골드 경험치 수급량이 높다는 게 차이가 납니다. 고투력자 분들 중에서는 공허 유적을 골드 수급의 용도로는 잘 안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꽤 높은 수치이다 보니까 꼭 체크해보시고 필요할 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팔십사 레벨에 머물고 계시는 분들도 공허의 유적 구 단계 진입을 목표로 하는 팔십오 레벨까지 힘내보시는 동기부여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난쟁이 비밀 통로는 경험치나 골드 수급량을 기대한다기보다는 강화석 획득처로 활용이 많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몹 잡아내는 마리수를 좀 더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 마리당 이십팔만 정도 경험치 수급이 되고 골드는 오백육십에서 육백 골드 정도 수급이 됩니다. 그래도 고투력자분들이 난쟁이 구 단계에서 적지 않은 경험치까지도 같이 챙겨볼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은 수치인 것 같아요. 제 스펙을 기준으로 팔 단계와 구 단계에서 대략적인 몹 잡아낸 횟수를 계산을 해봤는데 각각 육 분 동안 체크해봤을 때 팔 단계에서는 백 마리, 구 단계에서는 육십오 마리 정도 잡아내더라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방치 모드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본 캐릭을 방치 모드로 내려둔 상태인데 기존에도 필드에서 방치 모드로 사냥 중인 캐릭터를 보고 있으면 몹을 타겟하는 타겟팅이 조금 일반적이지 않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정예 던전 내에서도 비슷한 느낌으로 타겟이 일반적이지 않다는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정확하게 체감을 하기 위해서 보통의 상황에서 켜놓고 오토 사냥을 돌릴 때의 모습에서 방치 모드를 내린 후에 사냥 모습을 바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방치 모드 내려보면 여기서 사냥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왼쪽으로 위쪽으로 갑자기 올라가더니 저기서 사냥을 해요. 그러다가 또 이쪽으로 한참 걸어갑니다. 또 저쪽으로 걸어가고요. 사라졌어요. 이쪽으로 이동해서 하나 했더니 다시 또 한참을 일로 걸어옵니다. 여기가 최초에 시작했던 스타트 지점이었죠. 보시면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편의성 면에서는 정예 던전 방치 모드의 활용도는 꽤 높을 것 같지만 공허의 유적 같은 경우에 골손실, 경손실 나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